예. Hey, hey, hey. 아! 여기야. 너의 안위를 걱정하지 말라고 지금. 땡볕 고생이 많으십니다. 이 땡볕이 거의 재앙 수준입니다 지금. 대단하십니다.
1시부터 왔어요.
아침부터 왔다고요?
어제 왔어요.
뻥치지. 절이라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절해주세요.
아, 이거 너무 심한데. Hey, hey, hey. Hey, yeah, yeah, yeah! 거기 있어, 그러면 차라리. Hey, hey.